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 학년도 인공지능컴퓨터정보과 학회장을 맡고 있는 백세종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인공지능 컴퓨터 정보과는 사 차 산업혁명과 함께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 아이오티, 로보틱스, 데이터 처리와 같은 전공 과목들을 신설하여 이천십구 학년도 컴퓨터 정보과에서 인공지능 컴퓨터 정보과로 학과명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학과에서 운영하는 전공 과목에는 앞서 말씀드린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내용들은 물론 이를 구현하는 데 필수적인 프로그래밍 과목들을 포함하며 C 언어, 자바, 파이썬과 같은 언어를 목적에 맞게 학습하게 됩니다. 인공지능 컴퓨터 정보과 학생회는 학회장과 부학회장이 소속된 총무부와 학과 활동 진행 및 학생회 예산 운영 방안 수립에 관련된 업무를 총괄하는 기획부, 행사 기획 및 대내외 홍보를 진행하는 홍보부, 학우 여러분의 건의사항을 수렴하는 복지부와 예산 관리 및 운영을 담당하는 재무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촬영 중인 이 영상도 학생회 홍보부의 주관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향후 여러분들도 저희 학생회에 소속되어 위와 같은 활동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 인공지능 컴퓨터 정보과는 링크 사업의 일환인 스마트 미디어반의 운영으로 실무와 유사한 단체 프로젝트 환경을 경험할 수 있으며 동학의 현장 실습으로 실무 현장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기소개서 클리닉, 면접 특강과 같은 전공 외 특별 교육을 병행함으로써 학우 여러분의 취업을 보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는 학과 내에서 자체적으로 운영 중인 동아리 스터디가 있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이 마음이 맞는 친구들과 함께 모여 동아리를 만들고 동아리 안에서 공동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혹은 자격증 취득을 위해 교수님들께서 운영 중인 스터디에 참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네, 저희 학과 및 학생회 일동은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